네, 보다 안정적인 앉기를 실현하기 위해서 좌골을 찾아보고 그 좌골로 의자에 앉는 걸 해볼 건데요. 보통 앉는다라고 하면 엉덩이가 의자에 다 닿는다라고 생각하시기 쉽습니다. 그런데 엉덩이는 엄밀히 얘기하면 두 개의 골반으로 나뉘어지고요. 그리고 그 골반의 모든 면이 닿는 게 아니라 골반의 밑면인 좌골이 의자에 닿게 됩니다. 보시면 좌골 중에서도 좌골 결절이라고 하는 더 앉기에 특화된 부분이 있고요. 그쪽에 무게가 내려지게 되시는데요. 이 좌골은 아주 편편하지도 그렇다라고 완전히 구 모양의 둥근 형태도 아닌 모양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따 실제 활동을 통해 만져보실 건데요. 둥근 모양 안에 좀 편편한 면이 있으실 겁니다. 그 편편한 면이 의자에 닿도록 앉으실 거고요. 그래서 활동을 통해서 좌골을 굴려 보시면서 실제 좌골 결절을 찾아보시고 그 좌골 결절에 여러분의 상체의 무게가 내려지게 그렇게 한번 앉기를 실현해 보시겠습니다. 자, 실제 활동을 통해서 좌골을 만나보실 건데요. 아까 해부학적으로 보셨던 좌골과 좌골 결절을 만나보실 겁니다. 자, 왼손을 들어서 엉덩이 아래 한번 깊이 넣어보세요. 깊숙이 넣어보시면 이렇게 손이 아플 정도로 눌려지는 뼈가 있을 거고요. 한번 그 상태에서 좌골을 움직이셔서 좌골에서도 좀 편편하고 조금 더 위치를 나타내주는 곳을 찾아보시고 거기가 좌골 결절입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왼손을 빼보시고요. 자, 이번에 오른손을 들어서 오른쪽 엉덩이 아래 깊이 넣어보시고 오른쪽에 또 좌골을 한번 찾고 감각해 보세요. 얘의 사이즈와 얘의 움직임은 어떤지 한번 보시고 손을 빼보실 거고요. 굳이 저희가 손을 넣어서 좌골을 찾았던 이유는 손으로 감각하게 되면 그 위치가 조금 더 명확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엉덩이, 두 골반 아래 좌골, 그리고 좌골의 좌골 결절이 느껴지실 거고요. 살짝 좌골 뒤쪽에 앉아보시고 또 중간을 지나서 좌골의 앞쪽에 앉아보시면서 마치 안락의자가 움직이는 것 같이 그렇게 움직임의 범위를 조금씩 좁혀 나가시면서 좌골, 좌골 결절, 좌골 결절에서 편편한 면을 한번 찾아서 앉아 보실 거고, 자, 이 위치는 한 점은 아닐 겁니다. 저는 동네라고 비유하는데요. 약간 넓은 면을 인식하시고 거기에서 아주 살짝 살짝 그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처럼 그렇게 흔들림의 움직임이 좀 존재하게 그렇게 한번 좌골로 앉기를 경험해 보실 겁니다.